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D 남직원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워치포와 워치포 클래식 사용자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워치포와 워치포 클래식 사용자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필수 아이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만 있으면 훨씬 더 편리하게 워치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불편함을 개선해줄 그런 아이템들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첫 번째 필수 아이템은 바로 이 충전 거치대인데요. 갤럭시 워치를 쓰다 보면 이제 충전을 하실 때에 줄 때문에 걸리적거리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셨을 거예요. 저 또한 사용하다 보면 줄이 걸리적거려서 은근히 불편함을 느낄 때가 많은데요. 그러신 분들은 이 충전 스탠드가 정말 필수 아이템입니다. 왜냐하면 그 줄의 걸리적거림으로부터 해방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인데요. 이 충전 스탠드 하나를 씀으로써 쾌적하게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하시다 보면은 예를 들어 책상 위에서 충전할 때 같은 경우는 모르고 쳤을 때나 이럴 때는 워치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충전 스탠드를 사용하시면 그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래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끄러움에 강하고 밀림에 강해서 워치가 떨어지거나 이럴 일 없이 정말 견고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전할 때 이렇게 편하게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워치를 빼고 충전기를 들어서 다시 워치에 붙여줘야 됐다면 지금 그냥 워치를 풀고 올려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사무실이나 또 집에서 하나의 인테리어 소품 같은 느낌을 내주는데요. 왜냐하면 이 곡선이 정말 어, 디자인이 이쁘게 나왔죠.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사무실에 두시거나 집에 두셔도 정말 인테리어 소품처럼 그렇게 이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더블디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갤럭시 워치 관련 용품 두 개 사시면 싱글 버클 스트랩을 하나 드리고 있고요. 네 개를 사시면 싱글 버클 스트랩과 이 충전 스탠드를 드리고 있고요. 또 관련 용품 여섯 개를 사시면 싱글 버클 스트랩, 스탠드, 스트랩 파우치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스트랩 필요하시고 이런 스탠드나 각종 아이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더블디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어, 두 번째 필수 아이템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갤럭시 워치를 쓰다 보면 스트랩이 하나둘씩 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정리가 힘들게 됩니다. 어, 복잡하게 되고 정리가 힘들게 되고 고를 때도 시간이 더 낭비가 되게 되는데요. 그럴 때 한 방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 스트랩 파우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저분한 상황을 이 파우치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우치에 이렇게 스트랩을 넣어놨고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여기 메쉬 망에는 제가 케이스와 줄 조절 공구 이런 작은 아이템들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트랩 교체 시에 이것저것 번거롭게 방을 어지럽히지 마시고 이렇게 스트랩 파우치 하나 장만하셔서 깔끔하게 스트랩을 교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스트랩 파우치가 있으면 기분이 좋은 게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여겼던 이 스트랩이 하나하나 제가 수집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랩을 모아가는 재미를 더해주고요. 게다가 보기에도 깔끔하니까 뭔가 워치 줄도 자주 바꾸게 되고 훨씬 더 갤럭시 워치를 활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템 또한 현재 더블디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그냥 구매하셔도 되지만 다른 스트랩이나 용품과 구매할 경우 사은품으로 이 파우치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갤럭시 워치 관련 용품 두 개를 사시면 싱글 버클 스트랩을 드리고요. 워치 용품 네 개를 사시면 싱글 버클 스트랩과 이 충전 스탠드를 드리고요. 워치 관련 용품 여섯 개를 사시면 싱글 버클 스트랩과 이 충전 스탠드와 이 파우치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이벤트는 그렇게 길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기간이 정해져 있는 이벤트는 아니지만 현재 이 영상이 올라와 있다면 현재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아래 링크에 들어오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는 일일이 다 대답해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이나 네이버 톡톡 남겨주시면 어, 저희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있을 이벤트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